예, 지금부터 하이솔루션 회생 인버터에 대한 기술 세미나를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권선형 전동기를 사용하고 있는 2차 저항 제어 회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사용하는 그 현장 부서가 많은데, 이 경우는 그 회생 인버터를 사용하게 되면 에너지 절약이 약 50% 정도 saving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기존의 단방향 인버터 회로인데요. 단방향 인버터 경우는 모터에서 회생되어 오는 에너지가 DBR이라는 제동저항을 통해서 열 손실로 발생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도면이 양방향 회생 인버터의 구조가 되겠습니다. 1차 측에 IGBT 모듈이 더 들어가 있어서 모터에서 발생되는 회생 에너지가 전원부로 되돌려주는 에너지 절약형 인버터입니다. 보시다시피 DBR과 DBU 유닛들은 필요가 없게 되겠습니다. 지금 권선형 모터의 그 2차 측 브러쉬 쪽을 모터는 그대로 재활용하고 브러쉬 쪽을 단락을 시키게 되면 권선형 모터가 농형화 됩니다. 이 상태로 회생 인버터만 설치해주면 권선형 모터에도 이렇게 개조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에너지 절감 사례인데요. 그 두산중공업, 그 다음에 서울 소각로 크레인, 대양에너지 각 현장의 에너지 절약한 사례를 모아놔 봤습니다. 이 그래프는 일제강, 포스코 일제강에 사용된 권선형 모터에 사용된 사례인데 2차 측을 단락을 시켜서 회생 인버터를 설치를 했을 때 전력 analyzer를 설치해서 확인해 본 결과 전력 회생률이 52.4%에 달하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저희 인버터 제어 성능 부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인버터 보시는 그래프와 같이 인버터 자체로 정력 운전이 가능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타 인버터들 사용 예를 들어보면은 대부분 인버터가 가동되기 전에 모터에 여자를 먼저 시킵니다. 여자를 먼저 시키고 run signal과 동시에 브레이크가 열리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센서레스일 경우는 수직부하에서는 반드시 영속도까지 가지 않고 미리 브레이크를 닫아야 됩니다. 그래야 수직부하에서 크레인이 추락하는 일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저희 하이솔루션 회생 인버터의 경우에는 제어 성능이 모터 run하기 전에 토크 제어가 먼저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서 브레이크가 바로 열립니다. 그리고 완전히 영속도까지 되고 난 다음에 브레이크가 개방됩니다. 저희들 인버터의 경우는 브레이크 라이너의 패드 마모율은 100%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센서레스 벡터 드라이버의 제어 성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지 속도에서 200% 이상의 토크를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동일 용량으로 월등한 토크 성능을 제공합니다. 200%의 스텝 부하에서도 3%의 내의 속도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저희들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비선형 제어를 통한 overshoot, undershoot가 전혀 없습니다. 위의 그래프는 PID 제어 인버터를 사용하고 있는 기존의 인버터입니다. PID 제어 특성상 보시다시피 overshoot나 undershoot가 발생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아래 그래프는 저희들 비선형 제어를 사용했을 때의 그래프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overshoot, undershoot가 전혀 발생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속도 actu를 PLC에서 활용해서 또는 인버터 자체 내에서 위치 tracking이 가능합니다. 지금 나타낸 그래프는 50% 부하, 100% 부하, 125% 부하를 걸어서 시운전을 하는 상황입니다. 부하가 늘어날수록 토크와 전류는 상승됩니다. 상승되는데 속도 speed reference와 actual은 변함이 없습니다. 동영상을 통하여 영상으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예, 모터 두 대를 직결을 해서 한쪽 모터는 200%의 토크를 발생을 시킵니다. 한쪽 모터는 속도 제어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200% 부하가 걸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상황에서 인버터를 이용하여 모터 속도 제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부하가 200% 부하에서도 스피드 제어가 정확하게 이루어집니다. 이로 인하여 인버터 자체 위치 tracking이 가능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정지속도, sensorless vector control의 정지속도 제어입니다. 100% 부하에 대한 정지속도, 160% 부하에 대한 정지속도, 200% 부하에 대한 정지속도 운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영속에서도 토크와 전류는 보시는 그래프와 같이 이렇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영속 운전에 대해서 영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브레이크는 개방된 상태로 똑같이 200% 모터에 토크를 걸어놓고 지금 영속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200% 부하기 때문에 약간 움직이려는 그러한 상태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예, 영상에서 보신 바와 같이 200% 부하에서도 정지속도 운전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현장 실부하 적용 사례가 되겠습니다. 포스코 2열연 가열로 통크레인의 무부하 운전 그래프입니다. full 권하에서 full 권상으로 반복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속도 reference와 속도 actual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 그래프는 실부하 100%를 들었을 때의 트렌드입니다. full 권하에서 full 권상, full 권상에서 full 권하 반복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sensorless로 이러한 제어가 가능합니다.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크레인 통이 내려가서 슬라브를 짚고 있습니다. 예, 슬라브를 집어 올린 상태에서 보시다시피 모터가 full 권상, full 권하를 반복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Sensorless로 영속 운전이 불가능하면 이러한 제어 방법은 결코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슬라브를 찝은 상태에서 통이 무한 반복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반복 운전할 때 옆에 있는 마그네틱 브레이크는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예, 저희들 인버터의 경우는 이렇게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전체 화면을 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들 인버터의 특징은 여기에 보시면은 그 fault trace 화면이 있습니다. Fault trace 화면에 보시면은 저희들 인버터의 경우 99개까지의 알람이 발생한 그때 당시의 트렌드를 인버터 내에서 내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하이솔루션 인버터의 경우 튜닝 작업도 상당히 간단합니다. 한 10분 내외로 인버터 튜닝 전체가 마무리됩니다. 지금 파일에 보시는 바와 같이 모터 튜닝 1단계가 있습니다. 1단계는 모터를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모터의 정보를 인버터에서 읽어드립니다. 요 1단계 튜닝이 한 2분 정도 소요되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모터 튜닝 2단계가 있습니다. 2단계는 실제 모터를 6Hz로 움직입니다. 대차 경우는 대차가 6Hz 속도로 움직이고 호이스트 같은 경우는 후크가 6Hz 속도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튜닝 2단계 시간은 한 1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그리고 튜닝 3단계가 있는데 3단계는 35Hz로 모터가 움직입니다. 움직이는 시간은 약 3초에서 4초 정도 소요가 됩니다. 저희들 인버터의 경우는 튜닝 1, 2, 3단계가 끝나면은 바로 시운전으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저희들 인버터의 경우는 부하에 대한 계산을 해서 움직이는 인버터이기 때문에 부하 튜닝이 별도로 필요가 없게 되겠습니다. 아까 인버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폴트가 발생되게 되면은 폴트 났을 당시에 이렇게 뭐 때문에 트립이 되었는지 트립 트렌드를 인버터 자체적으로 99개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똑같이 요것도 폴트 발생됐을 때 트렌드를 가지고 원인 추적이 바로 가능하겠습니다.
지금 저희들 인버터의 경우 포스코의 레퍼런스는 상당히 많습니다. 많은데 후크 포지션 제어라든지 대차 주행 위치 제어라든지 인버터 자체만으로 이러한 솔루션이 가능합니다. 특히 당진 현대제철 특수강 슬래그 대차에는 배제 위치의 limit는 건전성이 확보되나 slugging 위치에서는 쇳물의 비산 때문에 limit가 견뎌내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저희들 인버터로 위치 트래킹을 해서 limit 대체로 포지션 트래킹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상기 레퍼런스와 같이 단기간이지만 포스코 창원 등의 많은 실적으로 저희들이 입증을 하였습니다. 하이솔루션 인버터는 센서 없이 인버터 자체로 위치 제어가 가능하며 현대제철 슬래그 대차 위치 제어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직 현대제철 분야에는 적용 개수가 미진하지만 이번에 기술 전시를 계기로 현장의 여러 문제점을 개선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